봉사정신이 없으면 못하는 건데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냐고 그래서 그냥 그랬어요. 솔직히 저는 돈 때문에 일을 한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지금 4년차 간병을 하고 있는 케어메이트 김춘희라고 합니다. 아니, 제가 여기에 뽑혔다는 게 너무 감동적이에요. <laughs> 어떻게 나를 이렇게 <laughs> 뽑아서 인터뷰를 신청을 했는지가 궁금해요. 공고를 많이 할수록 매칭이 잘 된다는 걸 봤어요. 그래서 무조건 그냥 나하고 날짜 맞는 시간이면은 일단 지원을 해놨어요. 지원해놓고 나서 이제 먼저 선택되면은 나머지 거는 이제 다 내려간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는 몇 년 전에 요양병원에 입원을 했어요. 한 1년 반 정도 입원하고 있었는데요. 중국인 간병사 언니가 저를 간병을 했었어요. 근데 그 간병인 언니가 저한테 그러더라고요. 김춘희 씨는 퇴원하면 뭐 할 거냐고. 그러면 이걸 해보는 게 어떠냐고. 그래서 에이, 내가 이걸 어떻게 해? 그러면서 그냥 모른 채 했거든요. 병원을 퇴원하고 나서 그 옆집에 사는 아저씨가 다쳤어요. 그 환자분을 케어하는 아줌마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이제 그 아줌마한테 힌트를 얻어서 요양보호사 학원을 다녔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요양보호사 자격증 따가지고 요양원에 한 달 정도 근무를 했었어요. 좋은 일 한다고 칭찬을 많이 해줬어요. 봉사정신이 없으면 못하는 건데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냐고 그래서 그냥 그랬어요. 솔직히 저는 돈 때문에 일을 한다. <laughs> 그랬더니 그 돈도 많이 버는 거야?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뭐 환자에 따라서 많이 벌 수도 있고 못 벌 수도 있다. 그냥 내 생각에 달려서 틀려진다. 그냥 그 생각을 했죠. 나는 일과 돈과 <laughs> 열정을 다 바치는 케어메이트다. 일단은 내가 돈을 벌어야지 살 수 있으니까는 이 돈의 힘이죠. 뭐. 좀 속물인간이지만은 <laughs> 지금은 이제 사람들 만나는 거에 좀 보람을 느껴요. 여러 병원을 다녔거든요. 이제 그 환자들을 만나가면서 환자들 성격 파악도 해가면서 그게 좀 괜찮겠더라고요. 살아온 날보다 남은 생이 덜 살 것 같아서 그래도 짧은 인생이지만은 좀 보람 있게 살기 위해서 일을 좀 계속 해보려고요. 요양원은 나하고는 너무 안 맞는 것 같더라고요. 제가 체력적으로 딸렸어요, 요양원은. 그래서 이제 인터넷에 요양보호사 자격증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뭐 있을까 하고 검색을 하다 보니까 케어네이션이라는 그게 웹이 뜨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케어네이션 웹을 깔아가지고 거기에 등록을 하니까는 그 설명을 다 해주더라고요. 그걸 계기로 해서 케어네이션하고 인연을 맺게 됐어요.
병원 간병에 발을 들여놓게 된 게 케어네이션이었는데 다른 웹도 많이 올라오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주변 사람들이 여기도 있어. 이것도 한번 들어가 봐. 여기도 들어가 봐 이러더라고요. 근데 들어가 봤는데 다른 곳은 그렇게 안 돼 있어요. 케어네이션이 기반이 잡혀 있고 그 환자 올려놓은 그 상황도 일목요연하게 잘 돼 있고 두 군데를 제가 해봤거든요. 근데 케어네이션처럼 딱 그렇게 안 돼 있어요. 그래서 내가 아, 그래도 케어네이션이 제일 괜찮구나 그 생각을 했어요. 일단 환자의 상태를 정확히 다 알 수 있고 간병비 책정을 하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됐어요. 그 환자 상태를 보고서 그거에 대해 간병비 책정을 하는데 내가 좀 과하다 싶으면 아, 매칭이 안 되는구나 이걸 알았고, 좀 낮게 책정을 해놓으면은 아, 되는구나 이걸 느꼈죠. 아, 이게 케어네이션은 참 합리적인 곳이구나 그걸 느꼈어요. 라는 곳은 수수료가 10%래요. 그리고 이제 뭐 라는 곳은 일감이 많이 없어요. 그리고 이제 그 환자의 어떤 상태라 이게 없어요. 어디 무슨 골절 이렇게만 딱 하고 다른 게 올라온 게 없어요. 근데 케어네이션은 다 하나씩 하나씩 다 올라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그게 너무 편리해요. 지원하기도 제일 좋고. 제가 이제 그 투잡을 하고 있어요. 보험 설계하고 그리고 인터넷 쇼핑몰을 하고 있어요. 쓰리잡이지 투잡이 아니고. 인터넷 쇼핑몰하고 보험이란 것도 시간이 되면은 하는 거거든요. 그리고 이제 이 간병이라는 건 내가 지원해서 매칭이 됐을 때 그 날을 빼고 이제 다른 직업을 하기 때문에 보험회사 사무실에 가서 보험 설명도 듣고 그리고 인터넷 쇼핑몰 거기도 가서 상품에 대해서 <laughs> 설명도 듣고 그러거든요. 간병 없을 시간에는 그것들을 하고 있어요. 그러면서 이제 케어네이션에 지원만 해놓으면은 매칭은 언제 됐는지 모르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것도 감사하게 <laughs> 생각해요. 일단은 간병이 먼저니까요. 이제 병실에 딱 가면은 먼저 처음 보잖아요. 병원에 입원해 있으니까 안녕하십니까 라기보다는 그냥 처음 뵙겠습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그냥 이렇게만 해요. 그냥 환자분이 살아오신 생활, 간병사님 뭐 이런 거 이런 거 있어요? 뭐 애들은 어떻게 돼요? 결혼을 하셨어요? 뭐 이런 얘기를 많이 물어봐요. 제가 사적인 얘기를 좀 하고 그렇게 친해지게 했어요. 일단은 환자 편에 서서 환자가 어떤 거를 요구하는지를 잘 파악을 하고, 일단 뭐 요구하는 조건에 합당한 거는 해줘야 되는데 주사를 꼭 맞아야 되는데 그걸 안 맞겠다고 막 주사 바늘을 빼버리거나 이런 게 있어요. 이거 안 맞아도 되는데 왜 그러냐고 그러면 이제 간호사가 설명을 해요. 간호사들하고 협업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.
간병을 구할 때는 저는 일단 센터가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개인적으로 아는 사람은 그러더라고요. 간병 좀 해줄 수 있냐고 물어봐요. 그래서 그건 안 되고 일단 센터에 환자 등록을 하고 그리고 거기 절차에 따라서 해라. 그래야지만 나한테 그것도 내가 일할 감도 주어지고 다른 사람도 할 수 있다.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. 돌봄이 필요한 모든 순간 케어네이션.